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서울에 살고 있으며 이제 결혼 오 년 차에 세 살배기 아들 가진 여자입니다. 시월 때 시집와서 맘고생만 잔뜩 하다가 이번에 시어머니한테 한방 제대로 먹이게 되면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쉬웠던 걸 그동안 왜 아무 말도 못하고 당하고만 살았는지. 아무튼 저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위로 형이 한 명, 아래로 동생이 한 명 있는 아들만 있는 집안 남자입니다. 시어머니는 옛날 분답게 아들을 최고로 여기시는 분이고 아들 사랑이 엄청나신 분이에요. 신혼 초반에는 맨날 남편을 제일 우선으로 하고 남편을 위해 제가 헌신해야 한다는 잔소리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어요. 결혼 이 년 차에 제가 임신하게 되면서 뱃속에 아이가 아들인 걸 알게 되시고는 그나마 저한테 하시던 잔소리가 많이 줄었어요. 자기 아들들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손주들까지 아들이었으면 하는 분이셨거든요. 저희 형님은 딸만 둘이었어요. 제가 아들을 갖게 되면서 시어머니 잔소리나 차별이 임신한 기간 동안엔 그나마 형님한테 집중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형님한테는 미안하지만 뱃속에 아이가 아들이라 참 다행이라고 생각도 했어요. 그래도 아무리 제가 아들 손주를 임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시어머니 잔소리는 그치지 않았어요. 제가 먹덧을 했는데 덕분에 살이 많이 쪘었거든요. 임신 오 개월 차에 시댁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저한테 너는 임신 오 개월밖에 안 된 애가 만삭은 되어 보인다면서 혼자 뭘 그리 먹길래 우리 아들은 얼굴이 아주 반쪽이 되었는데 너는 그렇게 살이 올랐냐라고 하시면서 잔소리를 하셨어요. 본인은 임신했을 때 안 그랬다며 저보고 뭘 그리 먹어대면서 우리 아들 고생시키냐고, 뱃속에 아이 핑계대지 말고 우리 아들 고생 그만 시키고 좋은 거 있으면 아들 먼저 먹이라고 하시네요. 애초에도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 며느리들 먹는 걸로 차별하셨고 워낙에 먹는 걸 귀하게 여기는 분이니 그러려니 했어요. 신혼 초에도 먹는 걸로 차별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신랑하고도 잦은 다툼이 있었지만 우리 둘이서 싸운다고 시어머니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시어머니가 바뀌는 것보다 제가 참고 넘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는 생각을 해서 저도 언젠가부터는 그냥 못 들은 척 하면서 말고 있어요. 아들이 태어나고 나니 그나마 저에게 덜하던 잔소리가 다시 시작되더라고요. 저랑 형님을 가장 서운하게 했던 건 명절날이나 가족 행사 등의 이유로 시댁을 방문하게 되면 며느리들은 부엌에서 실컷 일만 하다가 막상 밥 먹을 때가 되면 며느리들은 시중을 들어야 하니 나중에 먹으라고 하시며 부엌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야 했어요. 시어머니 손은 또 얼마나 작으신지 항상 음식은 먹고 나면 남는 게 없을 정도로만 준비하시거든요. 그럼 여태 사람들 국 떠주고 하면서 시중 들다가 막상 며느리들인 저와 형님이 밥 먹을 때가 되면 잔반 처리반이나 다름이 없을 정도로 형편없는 밥상을 내어주셨습니다. 전이나 수육은 아예 맛조차도 볼 수 없을 때가 많고 그나마도 고기 반찬이 남아있으면 저희 식사하고 있는데 오셔서 빈 반찬통에다가 고기들을 담으시면서 이건 다음날 아침에 아들들 먹여야겠다고 하시며 저희한테는 먹다 남은 생선 부스러기만 주고 가시더라고요.
완전 신혼 때는 신랑이 시어머니께 버럭 화도 낸 적이 있어요. 그렇게 먹을 거 다 빼놓으면 우리 와이프는 뭘 먹으란 거냐며 한마디 한 적도 있는데 시어머니는 제 남편한테 오히려 역정을 내시면서 나물도 있고 김치도 있는데 뭐가 먹을 게 없냐고 하시면서 나는 너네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살았다고 원래 며느리는 이런 거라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비단 명절만 아니어도 시댁에 무슨 일이 있어서 갈 때면 며느리들 밥상 차별은 매번 반복이 됩니다. 음식은 죽어라 해야 하고 고생한 며느리들 앞에 놓여있는 건 언제나 먹다 남은 음식들이나 풀떼기들 뿐이었어요. 하루는 남편이 회사에서 선물이라고 구이용 한우 세트를 받아온 적이 있는데 시댁에서 가족들이 모일 일이 있어서 그날 구워 먹기로 했습니다. 음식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고기를 먹는 거니 저도 형님도 음식 준비할 필요가 없어. 그날은 용케도 같은 밥상에 앉아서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저랑 형님이 앉은 작은 밥상에는 불판조차 놔주질 않으시더라고요. 브루스타가 두 개밖에 없어서 그렇다고 고기가 익으면 알아서 덜어줄 테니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고기가 다 익으면 남자들 앞접시에 잔뜩 덜어주시고 저랑 형님 앞에는 고기 두세 점만 덜어주고 말더라고요. 팔이라도 뻗어서 가져갈라 치면 알아서 덜어주는데 뭘 그리 욕심이냐며 제 젓가락을 집게로 쳐내고 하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다 큰 성인 둘이서 고기 두세 점 가지고 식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못 먹는 거다 생각하고 고기는 형님에게 다 양보해드리고 저는 된장찌개에 밥만 대충 비벼서 먹고 일어났어요. 어차피 시어머니가 바뀌지 않을 것도 알고 있는데다가 제가 저 혼자서는 고기도 못 먹는 형편인 상황도 아니고 남편도 시어머니 유난스러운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시댁에서 한바탕 고생하고 나면 친정에 가서 제 눈치 보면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훨씬 잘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맘 풀으라면서 저한테 꼭 큰 선물 하나씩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걸로나마 마음의 위로를 삼고 견디고 있었어요. 저한테는 약간 시댁에 가는 날은 남편한테 선물 받는 날? 그런 느낌으로 보상을 받으니 언젠가부터는 마음의 상처도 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렇게 시댁에 갈 때마다 남편도 자기 용돈으로 저한테 선물해주는 게 관례처럼 되니 나름 자기도 부담되는 게 있어서 그런지 슬슬 자기도 시댁에 가는 걸 꺼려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댁에는 언젠가부터 신혼 때만큼 자주 가지 않게 되었어요. 저희가 시댁의 발길을 끊으면서 혼자서 시어머니 상대해야 했던 형님네도 자주 가지 않게 되었고요. 그런데 저희 막내 도련님이 작년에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걸 이유로 시어머니가 저희랑 형님네를 뻔질나게 불러대셨어요. 새 가족이 생겼으니 다 같이 모여야 하지 않겠냐는데 시어머니 생각이야 안 봐도 뻔했죠. 새 며느리가 들어왔으니 자기 입맛에 맞춰서 시집살이 시키고 싶은 그 심보가 어디 가겠어요? 동서는 결혼식 이후로 그때 처음으로 가족 행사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결혼식장에서 봤는데 호리호리하고 공주님 같은 얼굴에 도련님이 엄청 예쁜 사람하고 결혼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속으로는 신부 화장을 했으니까 저 정도 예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동서를 보니 결혼식장에서 봤을 때랑은 다르게 수수하게 차려입고 왔는데도 진짜 공주님이 따로 없을 정도로 귀티가 나고 아주 예쁘더라고요. 눈은 강아지처럼 커다랗고 세상에 고생이라고는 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은 모습에 사실 저는 다른 것보다 동서에 대한 걱정부터가 앞섰습니다.
동서에게 시월드라는 건 당연히 상상도 못 해봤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순딩이 같아 보이는 동서가 과연 시어머니를 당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역시나 우리 시어머니 저녁 식사 때가 되자마자 음식하느라 고생한 세 명의 며느리 따로 모아놓고 시중을 들라 하시며 밥상머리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세상에 좋은 것만 보고 자랐을 것만 같았던 동서는 그 상황에 적지 않게 당황한 모습이더라고요. 그 커다란 눈동자가 흔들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의 상처를 상당히 입었나 봐요. 당연히 식사가 끝나고 따로 차려지는 며느리 밥상에 살코기는 다 발라먹고 부스러기만 남은 조기 몇 마리를 두고 세 명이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동서는 저랑 형님 눈치 본다고 얼마 안 되는 그 조기조차 먹지 못하고 맨밥을 물로 겨우겨우 삼키면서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나 형님은 이런 밥상이 익숙해서 그랬나? 그냥 풀떼기랑 밥 먹으면서 동서를 위로해준답시고 원래 시어머니가 유난스러워서 그러니 더러워도 참아야 된다고 충고를 해줬어요. 우리도 그동안 참는다고 많이 참았는데 석 달라지는 게 없더라. 그러니 그냥 시댁에는 최대한 이유를 대서 발길을 하지 않는 게 최고라고 너스레를 떨면서 이야기를 했더니 동서는 그 말을 듣고 울상이 되면서 자기 시집 잘못 온 거 아니냐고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아무리 며느리라고 해도 이런 대우를 받는 게 정상적인 게 아닌데 그냥 일 크게 만들기 싫어서 너무 참고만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인 게 잘한 게 아니었다는 생각도 들고 눈물이 그렁그렁한 동서를 보고 있으니 안쓰럽기도 했고요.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동서의 울먹이는 얼굴이 생각나서 이거 이대로 넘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돌아오고 나서 몇 주 뒤에 며느리들을 제가 다 소집을 했어요. 이대로 이렇게 며느리라는 이유로 차별받고 살아야겠냐고? 우리끼리라도 힘을 합쳐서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스스로 나서서 쟁취해야 하지 않겠냐고 여자들을 설득했습니다. 학교 다닐 적에도 운동권 친구들을 보며 뭘 저렇게 피곤하게 사느냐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쟁취해야 한다는 표현을 쓰니 저도 속으로는 다 웃음이 나더라고요. 작전은 제가 다 짜놓을 테니 남편들 하는 꼬라지 보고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을 수도 있으니 마음의 준비도 하고 혹시 모르니 서류까지도 준비하라고 했지요. 그렇게 저희는 가족들이 다시 전부 다 만나게 되는 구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녁 식사가 돼서 상을 차리는 어머니께 이제 며느리도 셋이니 저희들이 상 차릴 테니 쉬고 계시라 말씀드리고 저희가 밥상을 차렸습니다. 밥상을 차리면서 저희가 먹을 반찬을 몰래 따로 덜어놓고 내어놓았어요. 워낙에 손이 작으셔서 음식을 적게 하시다 보니 반찬이 양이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식사들을 시작하더라고요. 시어머니를 포함한 남자 식구들이 식사를 시작하는 걸 보고 저희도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부엌에다가 조그만 상을 펴놓고 저희가 따로 담아놓은 반찬들을 꺼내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가 몰래 식사를 하고 있을 거라는 건 상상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국 좀 더 내오라는 말에 입에 씹던 걸 그냥 삼키는 한이 있더라도 최대한 티를 안 내고 일을 했거든요. 식사가 끝나니 시어머니께서 직접 이제 남은 반찬들 가지고 우리들 상을 차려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나마도 남은 고기 반찬 따로 덜어내서 우리 안 주려고 하시는 속셈이 뻔히 보였는데 저희야 이미 몰래 식사를 끝냈으니 저희는 생각이 없으니 식사를 안 하겠다고 했죠. 시어머니는 그러냐? 알겠다 라고 대답하시고는 그럼 더 먹을 사람도 없으니 이제 상 치우고 뒷정리를 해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애초에 저희가 배가 고파 굶던지 잔반들만 가지고 식사를 하던지 관심조차 없으셨다는 거죠. 다음 날이 되어서 남편이 또 명절이라고 회사에서 받아왔던 한우 세트가 있다고 저녁에는 다 같이 고기를 구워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고기에 손도 못 댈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미 그날 점심에 혼자 마트에 가서 저희들이 먹을 고기를 따로 사왔어요. 고기 구워 먹을 때만큼은 며느리들도 겸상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또 구석탱이 불판도 없는 조그만 밥상에 따로 앉으라고 하시는 말에 저희는 조금만 남겨주시면 나중에 따로 먹겠다고 말씀드리고 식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어요. 얼마나 며느리들 고기 먹는 게 보기 싫었으면 남는 고기들을 죄다 불판에 올려 새까맣게 태워서 아주 숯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저희들 식사할 차례가 되니 고기가 양이 얼마 없네? 라고 하시면서 진작에 줄 때 먹지 그랬냐면서 잔소리를 하시네요. 불판 위에 새까맣게 타버린 고기들만 봐도 한 근은 훌쩍 넘어 보였는데 정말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네는 밥을 못 먹어서 어떡하냐고, 다른 건 없고 라면이라도 끓여줄 테니 라면을 먹으라고 하시네요. 저는 시어머니께 괜찮다고 라면 끓여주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차에 가서 트렁크를 열고 아이스박스에 따로 숨겨놓은 낮에 사놓은 고기를 꺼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며느리들끼리 자리에 모여서 고기를 굽기 시작하니 시어머니 얼굴이 대번에 일그러지시더군요. 그 표정이 정말 압권이었는데 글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예상한 대로 시어머니 저희가 쇠고기를 꺼내 굽기 시작한 모습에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며 이 싸가지 없는 것들 좀 보라고 음식을 숨겨놓고 먹느냐고 하시며 이제 보니 어제 저녁도 안 먹은 게 아니라 밥을 훔쳐먹은 거였구나 하면서 성질을 부리시더라고요. 저는 정색을 하면서 시어머니께 왜 제가 제 돈 주고 사온 걸 먹는데 그걸 가지고 도둑 취급을 하시냐고. 어제 저녁도 저희가 하루 종일 준비한 음식을 저희가 먹은 건데 그것도 도둑질이 되는 거냐며 진짜 도둑은 음식 준비한 저희한테는 맛도 못 보게 하신 시어머니가 아니겠냐고 한마디 했어요. 시어머니가 저보고 뭘 잘했다고 말대꾸를 하느냐며 더더욱 화를 내기 시작하셨습니다. 언성이 높아지고 안 좋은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으니 우리 동서는 그 상황에 사시나무 떨듯이 바들바들 떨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고기를 한점 구워서 쌈 하나를 싸서 제 입에 쏙 넣어주더라고요. 겁이 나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 시어머니도 열받게 한다고 제 입에 고기를 넣어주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화가 잔뜩 나 있었는데 하마터면 화가 풀어질 뻔했어요. 동서가 제 입에 넣어준 쌈을 씹으면서 일부러 밥풀이 다 튀도록 시어머니 앞에다 대고 저도 우리 집에서는 귀하게 자랐고 며느리들도 사람이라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차려진 음식만 먹는 아들들만 귀한 게 아니라고 시어머니보다 더 큰 목소리로 소리를 질렀어요. 어머니께서 고생하시면서 시집살이 하신 건 다 안다고. 그런데 그렇게 지내셨으면 며느리들한테 더 귀하게 대접해 주셔야지 그동안 고생하신 거 보상받으시는 거라는 걸 아셔야 한다고. 그래야지 며느리들한테도 대접받고 인정받으시는 거 아니겠냐고 했더니 제 말에 시어머니는 반박할 여지가 없었는지 우물쭈물 아무 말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상황을 지켜만 보던 그 집 아들들도 나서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엄마가 너무했다고 하면서 뿔남 와이프들 편드는데 여념이 없더라고요. 그 상황에 저는 남자들한테도 한마디 했죠.
남자들도 다 똑같다고, 그동안 자기 와이프들이 그 꼴을 당하고 있는 걸 봤으면 애초에 처음부터 남편들이 나서서 이런 취급 못 받게 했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이제 와서 시어머니만 나쁜 사람 만들지 말라고, 남자들도 다 똑같이 나쁜 사람들이고 잘한 것 하나도 없다라고 했어요. 그동안 아무 말씀 없으셨던 시아버지께서 상황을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하셨는지 시어머니 대신에 저희한테 먼저 사과를 하시더군요. 미안하다고, 다 우리가 나쁜 건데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다고 하시며 앞으로는 며느리라고 차별받지 않게 우리가 먼저 노력할 테니 이제 그만 양쪽 다 화풀라고, 가족들 모이는 명절에 이게 무슨 소란이냐고 하시면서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먼저 식사가 끝난 밥상에 추가로 저희가 고기를 구워 먹은 것들까지 남자들한테 뒷정리시키고 며느리들끼리는 밖에 나가서 맥주 한 잔씩 하고 왔습니다. 형님도 동서도 저보고 대단하다고 아주 속이 후련하다고 하면서 고맙다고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항상 당하기만 해서 몇 년 동안 아주 속이 썩어갔는데 이렇게 한 방 지르고 나니 막혀있던 속이 한 번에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지금껏 아무 말도 못하고 당하기만 했다는 게 바보 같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다음 가족 행사 때까지 시어머니가 정말 바뀌셨는지는 아직 알 길은 없지만 이번 기회로 시어머니도 며느리들도 당연히 사람 대접을 받아야 하고 화도 낼 줄 안다는 걸 배우셨을 테니 다음에는 다른 걸로 못 살게 구실지언정 적어도 며느리들 밥 먹는 것 가지고 치사하게 굴지 않으실 테지요. 저처럼 쌓아놓고 폭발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만약에 아직도 단 한 번도 이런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지 않은 청취자님들이 계시다면 한 번 터지기 전에 대화로 풀어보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해요. 애초에 제가 처음부터 시어머니와 대화로 풀어나갔다면 이번 일처럼 시어머니 면전에다 대고 체면구기는 상황을 만들지 않았을 수도 있었겠다는 후회가 들기는 하는데 이제라도 저도 사람 대접 받으며 시집에 드나들 수 있게 되었으니 그걸로라도 위안을 삼고 앞으로 있을 좋은 날들만 바라보면서 사는 게 맞는 것 같네요.